시작. 좋았어요. 또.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 자신 있게. 7, 4, 28 하는 순간 뭐가 떠올라야 돼?
63.
또. 잘하고 있어, 지금. 또. 좋았어요. 시작. 집중하는 모습 너무 좋아요. 좀 걸리더라도. 근데 저 손이 왜 이렇게 문제를 다 쫓아다니지? 손은 여기만 <laughs> 있어야 되는데?
에?
손은 딱 여기만 잡고 연필하고 눈만 가면서 해야지. 시작. 손은 딱 여기만 있어야 돼. 여기 잡은 데. 쓰는 손하고 눈동자만 문제를 따라서 내려가는 거예요. 그렇지. 또, 또, 잘했어요. 조금만 힘이 더 생기면 좋겠어요. 곧 팡팡팡 나올 것 같아, 이제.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야.